날이죠?
네, 일요일입니다.
위맵데이. 네.
네, 선데이.
네, 오늘 위맵데이 이렇게 나만의 연휴 가이드 위맵 뮤지컬 해적이 2년 만에 다시 위메프데이로 돌아왔습니다.
예. 네. 아, 예, 맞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2년 전에 위메프데이 때 공연을 했었는데 올해 이번에 또 이렇게 위메프데이 때 또 공연을 해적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개인적으로 감회가 새롭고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음.
저는 루이스와 앤 역할을 맡은 정동화입니다.
와!
와, 즐겁게 관람하셨나요?
<laughs> 아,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.
좋았어.
네.
좋았어, 좋았어. 네, 오늘 저기 그 뭐야 대현 배우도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아, 저는 잭을 멘트를 맡고 있는 <laughs> 케일럽도 맡고 있는 김대현입니다.
<laughs>
아이고야, 감사합니다.
와, 여러분 위메프 자주 이용하시죠? 네.
아,
오늘 저기 제가 또 들어가 봤는데 LG 생활건강에서 엄청난 빅 세일을 하더라고요.
아,
필요하신 분들 유용한 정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LG, 아,
LG에서 뭐 샴푸, 치약, 생활건강 아시죠? 네.
다 있구나.
41%나 세일하니까 좋았어요.
우와.
네. 항상 위메프 감사합니다. 위메프 계신가요? <laughs> 네. 자, 오늘 사실 예전에는 저희가 무슨 행사도 했었어요. 뭐 이렇게 뽑기도 하고 뭐 증정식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좀 포토 타임을 가지려고 했는데 여러분 이미 포토를 찍고 계셔서 어떻게 좀 우리가 포즈를 잡으면서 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 하는데
맞아. 네. 네. 네네. 네, 맞아요. 근데 우리 이거 쓴 거 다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닌가?
다 했잖아.
아, 다 읽어요.
다 했어. 네.
<laughs> 역시, 아, 형하고 같이 하는 거 너무 좋다.
여러분 날씨
<laughs> 말을 잘.
요새 다 건강하시죠?
건강하셔야 돼요, 진짜.
요새 왜냐면 되게 많이 또 감기도 유행이고 뭐 감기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뭐 기타 바이러스 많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여러분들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늘 건강하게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해적선에 또 이렇게 승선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늘 최선을 다해서 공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맞아요.
네, 맞습니다.
건강해야 또 많이 웃죠. 웃으면 또 건강해지고.
저희
웃으면 복이 오고 건강해지고. 알았어.
아니야.
<laughs> 알았어.
계속 더 해봐.
네, 이제 분장실에서 자주 입고 놀거든요.
너무 재밌어요. 자, 멘트 주세요.
네.
그럼 다 시멘트, 시멘트.
<laughs>
<laughs> 아, 비밀인데. <laughs> 아무튼 저희 이번 해적 6월
네네. 1일. 네.
11일까지 공연을 해요. 네. 마지막까지 이렇게 뜨거운 성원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저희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추억과 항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진짜요. 맞아.
네, 자 그럼 우리 한 포토 타임 이미 진행 중이었지만 포즈를 좀 하면서 해볼까요?
아, 포토. 아, 네. 저도 더워서 이걸 벗고 있었는데 이제 입을게요. 네. <laughs>
졸리로즈를 한번 들고 찍어볼까?
아, 좋습니다. 졸리로 좀.
잘 보여요? 다 잘 보여요? 너의 심장, 너의 눈알을
또
매일
책.
좋았어요. <laughs> 자, 자,
다 치여 또. 자.
아, 이런 식이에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네, 해적 공연 때 정말 자제하는 겁니다. <laughs> 아무튼 저도 또 대현이랑 공연에서 너무 행복했고요.
저도요.
여러분 돌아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저희 또 해적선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
네.
다 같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